네, 안녕하세요. 우리 오늘 동안거 69일차입니다. 어제도 이제 두 분이 전화를 주셨어요. 자발공 하시고 가신 분들인데, 아유, 너무 제가 막 행복하더라고요. 두 분 다 정말, 정말 잘하고 계시고, 그런데 이제 그 중에 한 분은 제가, 그 호흡지간, 숨을 내쉬는 호와 숨을 들이쉬는 호흡, 그 사이에 이 호흡지간을 확실히 딱 포착하시는 게 제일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진동이 멈췄다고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러면 진동이 멈추셨으면 누워서 하셔라. 앉아서 하시지 말고 누워서 하셔라. 앉아 있는 거는 자기도 모르게 의식도 잠재의식도 무의식도 긴장이 돼요. 그냥 탁 누우셔가지고 처음에는 현존 상태에 머무르시다가, 현존 아시죠? 현재에 존재하는 거 아시죠? 몸 전체를 하나의 에너지 장으로 느끼는 거 아시죠? 그랬더니 아신대. 오케이. 그러면 오늘 밤에 그렇게 해서 현존 상태에 오래 머무르시다가 진동이 멈추셨다니까, 이제 여태까지는 진동이 올 때까지는 자연적인 호흡, 그냥 몸에 맡기는 호흡을 했지만 이제부터는 의도적인 호흡을 하십시오. 그러면서 숨을 쭉 내십시오. 퍽 하고 터질 겁니다. 그러면 자동으로 또 흡입이 됩니다. 또 숨을 슉 내십시오. 그럼 퍽 하고 터질 겁니다. 그럼 또 흡입이 됩니다. 그렇게 해보시고 저한테 전화 주십시오. 오늘 전화 달라고 그랬거든요. 되는지 안 되는지. 제가 여기서 직접 체크하면 다 해드릴 수 있지만 지방에 계신 분이니까. 그랬어요. 현존이 제일 중요하거든요. 그런데 오늘 우리 금강삼매경에 이 금강삼매경을 공부하게 되면 5가지 복이 생긴다. 그럼 5가지 복이 생기는데 5가지 복은 어디서 생기느냐? 호흡지간에서 생깁니다. 그래서 이제 현존 보게 되면 뭐 현존할 수 있는 쉬운 법, 정신건강 위한 현존 수업, 현존을 하려면 이것을 연습하세요. 현존 수업 2주차 현존. 이거 안 됩니다. 예, 나쁘진 않아요. 그러나 자발공이나 부발공을 하신 분들은 도움이 되세요. 이 중요한 말씀을 오늘 좀 드리려고 합니다. 5가지 복이 나온다고 나오는데 어디서 나오는지 온몸으로 아셔야 될 거 아니에요. 먼저 현존 수업 하면 제일 유명한 사람이 마이클 브라운이에요. 현존 수업. 현존은 당신을 근원과 직접 연결해 준다. 현재 근원이죠. 참나죠. 주인공이죠. 주처죠.
현존은 당신을 근원과 직접 연결해 준다. 그리고 이것도 뭐 같은 거예요. 마이클 브라운. 또 다른 사람이 또 이렇게 1시간 4분 동안 이런 것들이 참 중요한 게요. 보통 출판사들이 이런 분들한테 부탁을 해가지고 이 부분을 읽어주세요 하고 그 책의 제일 안고 부분을 읽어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도 또 지금 이 순간이 중요하다. 현재가 현존이 현재의 존재함, 현재의 머무름, 과거, 현재, 미래가 하나로 통합된 거. 이게 현존이거든요. 이게 지금 이 순간이라고요. Right now. 과거도 아니고 현재도 아니고 미래도 아니고 찰나죠. 불교에서는. 모든 고통과 불편은 당신을 해방시키려고 찾아온 메신저다. 어떤 고통이 있고 불편이 있고 문제가 있고 그게 경제적인 병이건 육체적인 병이건 인간적인 병이건 이거 메신저다. 마이클 브라운. 이걸 아시게 되는 거죠. 이게 1시간 46분짜리 이 작가님이 이걸 많이 읽어주시는데 이게 다 출판사에서 제일 중요한 부분 안고 뽑아갖고 해주니까 그냥 들으시면 되죠. 나는 지금 여기 이 안에 있다. 이 안이 뭐죠? 여래장. 이 안이 뭐죠? 에너지장. 이 안이 뭐죠? 자발공 하시면서 느끼는 내부의 몸. 이게 이제 호흡 명상, 현존 수업, 뭐 지금 호흡 명상이 다 나와 있어요. 그런데 이 마이클 브라운이 비슷한 일이 반복된다면 의식 밑바닥의 감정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감정 정생직역, 통광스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던 이 감정을 빼내야 되는데 이게 너무 많으니까 삼스카라에서 그냥 퍽퍽 빠져나가는 거예요. 그래갖고 이게 진동이 딱 멈추게 되면 이렇게 웃는 상태에서 삼스카라가 빠지는 거고요. 그래서 이 상태가 될 때까지는 참 여러 가지 감정이 자기가 다 느끼시는 거예요. 제가 뭐 1번 차크라, 2번 차크라 뭐 이렇게 말씀드렸지만 이게 목에서 어떤 분은 턱에서 어떤 분은 이빨에서 어떤 분은 그 자궁 있는 데서 어떤 사람 그 대부분 이제 요추 있는 데 있죠. 그 장요근 있는데 거기가 우리가 생명 어머니 아버지의 자궁도 거기 있잖아요. 이름 붙일 수 없는 이번 생의 나의 감정이 아니라 지난 생의 나의 감정, 지금의 나의 감정일 뿐만이 아니라 나와 관련된 친가, 외가, 시가, 처가 모든 이 감정, 이번 생의 시가고 이번 생의 외가고 이번 생의 처가지 이게 세세생생 묶였으니까 이게 다 결혼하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자기 기준으로 보시지 말고 아들이나 딸 기준에서 보세요. 그러면 아들 기준에서 외할아버지, 외할머니, 친할아버지, 친할머니 이게 전부 이게 DNA 속에 감정이 들어가 있는데 이게 이 감정이 퍽퍽퍽퍽퍽 나오는 거죠. 이거를 엄마가 아빠가 이걸 풀어주게 되면, 특히 엄마가 풀어주게 되면 애들 싹 풀리는 거죠. 업의 그물, 인드라망 그물은 한 코만 끊어줘도 그 그물은 못 쓰는 겁니다. 아이들이 엄청나게 좋아지는 겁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이렇게 이제 나오다가 진동이 멈췄다라는 거는 요 부분에서 오는 거죠. 근데 우리 저 순천보살님은 이 부분에서 멈춰서 이제 자기가 관하는 데서 되더라 다 그렇게 나가신 거죠. 스스로 이제 하시는 거죠. 그래서 내가 뭐 어깨가 아프다 그러면 어깨, 뭐 가슴이면 가슴 이렇게. 와, 정말 이런 분들이 막 생기니까 제가 왜 이런 분들이 생겨서 기분 좋다가 그냥 내 감정만 기분 좋은 게 아니고요. 그분들이 되면 저의 에너지는 2배 막 늘어나는 거예요. 정말 이 공부하시는 분 중에 100분만 생기면 와, 우리 100명이서 못할 게 없습니다. 그게 이제 이니시에이션인데, 가령 이제 한번 100명, 30명, 50명, 이 30명, 50명이 딱 자발공 상태에 들어가서 전부 현존 상태에 들어가서 저 사람 병 나서주자, 저 사람 빚도 갚게 해주자, 그러면 엄청나게 가요. 그래서 제가 이 자발공의 이 지금 동안거에 목숨을 거는 겁니다. 목숨을. 목숨 건다는 말은 너무 심했나? 아무튼 뭐 너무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이 공부에서 한 3단계까지 올라오신 분이 30분만 되셔도 30명이 한번 이렇게 뭐 모여가지고, 아, 우리 한번 일주일간은 이분을 관해갖고 이분 걸 풀어주십시오. 풀려요, 다. 엄청난 일입니다, 이게. 이렇게 이거를 같이 하면 그렇게, 그게 이니시에이션이고, 지금 이렇게 여러 명이 모여서 한 사람 걸 딱 해주면 요게 이니시에이션 7단계 중에 3단계예요. 지금 이 공부인들이 어제 이제 한 분 동안거 입재하셨어요. 그러니까 유튜브 보시고서 그냥 나는 불교도 모르고 아무것도 몰라요. 근데 젊었을 때 동국대학교 어떤 분이 같이 가자고 그래서 목정배 교수님 금강경 수업은 들은 적 있어요. 그래서 동안거 입재하시고 오십시오. 해드리겠습니다. 이제 그렇게 됐거든요. 그렇게 됩니다. 충남 예산에서 오시기로 한 분인데 그런 분들이 이게 30명이 되고 100명이 되면요. 엄청난 우리가 정말로 그게 됩니다.
이 삼스카라 빼주는 거예요. 이제 순천보살님 같으신 분은 이제 삼스카라가 있죠. 근데 이제 삼스카라에 시달리는 게 아니라 알아서 적정히 빼주고 그 삼스카라를 이제 활용을 하는 그 무의식과 잠재의식을 활용할 수 있는 힘이 생기시는 거죠. 이런 분들이 30명이 되고 100명이 된다? 엄청난 일입니다. 그러니 제가 어떻게 안 행복하겠습니까? 한 사람이 됐다, 두 사람이 됐다, 세 사람이 됐다. 아, 정말로 그런 거죠. 보세요. 그래서 이제 사리자 존자가 물어보는 거예요. 그러면 저희들은 어떻게 마음의 행을 해야 됩니까? 그리고 이 가르침과 어떠한 이런 가르침은 어떤 사람들이 이런 가르침을 받게 되는 겁니까? 지금 우리 얘기잖아요. 금강삼매 우리잖아요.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다. 선남자여. 이 금강삼매경의 가르침과 인연이 되어서 지금 이런 공부를 하는 사람은 공덕이 있는데 이게 참나로, 이런 사람들은 참나로 살기 때문에 마음에 무엇을 얻고 이름이 없다. 얻고 있는 건 뭐예요? 이거는 참나가 아니고 거짓나잖아요. 감정은 거짓나가 갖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항상 범행을 닦는다. 지금 자발공, 부발공 하시는 분들이 자기가 이렇게 삼스카라를 빼내면서 삼스카라를 옛날에는 이거를 감정을 숨기고 덮고 무시하고 없애려고 그러고 극복하려고 그러고 뭐 몸이 아프다, 뭐 돈이 없다, 뭐 인간관계가 엉망이다 이런 걸 어떻게 해서라도 뭐 복구를 하려고 그랬는데 나는 모르지만 그럴 만한 사정이 있겠지 하면서 지금 다 받아들이는 걸 하시는 거 아니에요? 이 지금 동안거 이 공부하시는 분들이 지금 우리가 이분들이 범행을 닦고 있는 거예요, 우리들이. 이 범행을 닦아서 어느 정도 되는 사람이 30명이 되고 100명이 돼보세요. 엄청난 이니시에이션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뭐 축구 얘기도 하고 정치 얘기도 하고 뭐 증권 얘기도 하고 이런 남자 얘기도 하고 여자 얘기도 하지만 이 사람들은 마음을 항상 깨끗하고 즐겁게, 뭐 그럴 수 있지. 그래, 왜 비난할 사람이 하나도 없으니까. 정말 잊고 싶은 과거가 하나도 없으니까. 등이 휠 것 같은 삶의 무게도 없으니까. 등이 휠 것 같은 삶의 무게, 그래. 뭐 나의 참나가 내 몸을 통해서 나의 사주를 통해서 이거 체험하고 그랬구나. 오케이.
빨랑되죠. 이게 상락정심이죠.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세속에서 사람들하고 어울리더라도 현상계에 휘둘리지 않고 마음이 항상 딱 부동지 상태에 있다. 정해 있다. 저도 아직 그렇게는 안 되지만 그 길로 가고 있잖아요. 근데 이런 사람들이 출가하지 않고 집에 있더라도 우리 같은 사람들이죠. 세 가지 병에 집착, 삼유의 병에 집착해서 걸리지 않느니라. 이런 사람은 현세에 다섯 종류의 복이 있다. 첫째는 사람들의 존경을 받으며, 지금 이 공부할 때도 자발공 한 3단계까지 올라오신 분들은 지금은 별로 티가 안 나지만, 물질 세계에 안 나오지만 한 2년 보면은 이 사람이 다 티가 나요. 얼굴이 바뀌고 행동이 바뀌고 몸이 바뀌고 경제 상황이 바뀌어요. 사람 대하는 게 달라져요. 어떻게 존경을 안 받아요. 그리고 신불횡요. 죽을 때 죽어야 될 때 죽지, 이상하게 이렇게 여기서 이제 요절이라고 그러면 보통 40대에 죽으면 요절이라고 그러죠. 50대 죽으면은 요절이라는 소리 안 하죠. 아깝다 이러죠. 60대도 좀 아깝다 이러죠. 요즘은 70대도 아유 뭐 더 사실 수도 있었는데, 그런데 이게 몸으로 이게 그런 일이 없다. 자기뿐만 아니라 자녀들까지도. 그리고 정답이 아닌 여러 가지 이론들, 불교건, 기독교건, 뭐 대순진리교건, 증산교건, 뭐 천주교건, 그러면 예전 같으면 그 사람들이 알아들을 수 있도록 다, 그래서 뭐 사위가 딸이 성당 다니는 사위를 데리고 오건, 아들이 뭐 교회 다니는 뭐 누구를 데리고 오건, 안 그러면 무당절에 다니는 사람들을 데리고 오건, 천태종에서 진각종에서 조계종, 그래 아무튼 뭐 모든 종교는 그렇게 보이지 않는 그걸 하고 있으니까, 그러면 이제 이거를 다 바로 잡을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중생들 다 제도하고 능입성도, 성도에 들어갈 수 있느니라. 금강삼매경 제7품에 뭐가 있죠? 일체성현 이위 무위법 차별. 성현들은 갑자기 거기서 수보리야, 내가 아뇩다라의 삼맥삼보리 밥을 아뇩다라 삼맥삼보리 법을 얻었느냐? 얻으신 바 없습니다.
수보리야, 내가 말한 게 있느냐? 제가 알기로 여래께서는 말하신 바가 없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 이러면서 부처님이 49년 동안 법문을 하셨는데 한마디도 한 게 없다 그랬잖아요. 왜 그랬다 그랬죠? 부처님 입을 통해서 그 말이 참나의 입이 나온 거지. 석가모니 부처님은 입만 뻐끔뻐끔뻐끔뻐끔 해주신, 몸만 쓰신 거지. 근데 부처님 말씀만 그래요? 우리가 겪었던 모든 체험, 우리가 겪었던 모든 아픔, 우리가 겪었던 모든 기쁨, 이게 자기 몸을 통해서 나온 거죠. 일체 성인 이위 무위법 차별, 이렇게 사신다라는 거죠. 우리도 그렇게, 왜? 다른 사람은 아직 모르지만 내가 뭐 예를 들어 뭐 어디에 한 3억 보시했어. 아유, 보살님 고맙습니다라고 촌스럽게 스님이 뭐라고 그러시면 아닙니다 그러죠. 참나가 내 몸을 통해서 낸 거지 내가 한 게 아니잖아요. 좋은 일도. 그런데 생색을 내고 싶잖아요. 그리고 안 좋은 일이 생기면 원망을 하고 싶잖아요. 그런데 금강경 7분만 잘 알아도 아니라는 거예요. 나의 참나가 아바타인 나의 몸을 통해서 그 체험을 한 거라는 거예요. 이런 것을 알아들어 받아 먹을 수 있는 인연이 있는 사람들이 이 금강삼매경 받는다. 그래서 제가 의도한 건 아니지만 BBS 불교TV PD가 이거 부자 완성 프로젝트입니다. 이런 거예요. 부자 양성이 아니라 부자 완성 프로젝트. 이렇게 될 인연이 있는 사람들이 이 경전을 받아 그 생활을 습이 되느니라. 미래 자아를 지금 쓰게 되는 거예요. 이번 생에 가난하게 태어난 사람들은 다음 생에 부자로 태어날 확률이 많죠. 이번 생에 아프게 태어난 사람들은 다음에 건강하게 태어날 확률이 많죠. 이번 생에 부자로 태어난 사람들은 다음 생에 가난하게 태어날 사람들이 많죠. 이번 생에 잘생기고 예쁜 몸을 가진 사람들은 다음 생에 반대편의 몸을 가질 사람들이 많죠. 거진 뭐 99% 이상이죠. 왜? 그 몸 갖고 살았는데 잘난 척만 하고, 그 몸 갖고 살았는데 자기를 비판하다가 죽고 나니까 아, 이거 불균형이거든? 그래 바꿔요.
그래갖고 또 그렇게 살아놓고 또 아니야. 또 바꿔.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번 생에 내가 힘들었다. 이번 생에 내가 마음이 많이 아프다. 이번 생에 하는 일마다 되는 게 없다. 이런 사람들이 자발공, 부발공을 했어. 그럼 어떻게 되죠? 미래의 자아를 이번 생에 써버리게 되는 거죠. 이게 확신이 딱 드니까 제가 자발공에 미쳐버리는 거죠. 미래 자아를 지금 쓰는 거야. 그리고 우리는 더 이상 윤회할 사람이 아니니까. 이 공부가 완성이 잘 되면 미래 자아를 쓰는 거예요. 2년만 해보시라니까요. 예, 금강삼매경 법화삼부경 자율후원금 동참해 주신 분이 어제 두 분 계셨어요. 예금 국민은행 57863701006920 사단법인 따밥삼으로 해주시면 되고요. 이명숙님 자발공 하시고 가셨죠. 아, 우리 이명숙 회원님은 두 번 하셨어요. 점검 받으러 또 오셔서 하셨어요. 정말 잘 하시고 가셨어요. 그 다음에 전윤성님은 제가 어느 분이 화주를 해주셨는지 전윤성님이 직접 하셨는지 모르겠지만 네, 공부 잘 하시고요. 이거요, 엄청난 공부하시는 겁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69일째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 현존 수업 이거 유튜브에 보면은 이게 1시간 46분짜리 배경 의미 이거를 자발공 하실 줄 아시는 분들은, 참나 상태에 머물 줄 아시는 분들은 앉아서 하지 마시고 자리에 누워서 하십시오. 자리에 누워서 해야지 육체의 긴장을 다 풀고 온몸으로 듣게 됩니다. 차이점은 뭐다? 문제는 뭐다? 잠만 안 들으면 됩니다. 근데 자발공 어느 정도 되신 분들은 잠도 자기가 다스릴 수 있어요. 그래서 동안거 69일차 자발공, 부발공을 하게 되면 내면에서 솟아나는 5가지 복이 있다고 금강삼매경에서 부처님이 말씀해 주셨는데 그 5가지 복에 우리는 근원까지도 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공부는 아무나 하는 게 아니죠. 미래의 자아를 현재에 쓸 수 있는 사람들만 하는 거예요. 감사합니다.